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씨메스입니다. 최근 들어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좀 오랜 기간 좀 하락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지쳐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 종목 안 가서 답답하다고 해서 섣불리 매도했다가는 다가오는 시세에 여러분들이 대처를 못할 수 있어요. 저는 조용한 지금이 진짜 기회라고 판단을 하고 삼 개월 뒤 그리고 연말에 웃을 사람은 지금부터 준비한 사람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포기하면 자, 이, 삼 년간의 그런 기회는 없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이 흐름 결코 그냥 넘기지 않을 겁니다. 자, 오늘 어느 때보다 집중하시고 고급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은요, 주도주 찾기 싸움입니다. 상반기와 하반기 이 주도주만 잘 잡아도 우리가 몇 배 몇십 배 수익률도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주식시장이에요. 다시 말해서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잡는 것은 주도주를 찾는 것부터 시작이다라는 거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키워드가 뭡니까? 바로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단순히 챗 지피티와 같은 이런 언어 모델을 넘어 로봇과 자율주행 같은 실물 기반 시스템과 결합하는 단계에 접어들고 있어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 테슬라가 삼성전자의 이십삼 조 규모의 파운드리 반도체 수주에 나선 거 보셨을 겁니다. 자, 그것들이 이 테슬라가 개발하는 옵티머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제 로봇주의 산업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우량 기업들의 미래 먹거리 안에 로봇이 핵심이라는 거고, 이 physical 에이아이라는 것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로봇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겁니다. 지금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로봇의 눈과 뇌 역할을 하는 비전 에이아이, 정밀 추론 기술까지 갖춘 지능형 로봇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 현대, 기아, 엘지에너지솔루션, 쿠팡과 같은 그런 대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죠. 국내 유일 전 공정 자체를 설계부터 양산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풀 스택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결국 주목을 받아야 되고, 이 기술력이 주목을 받는 순간에 사실 상승률이 어마하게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재료라는 거고, 이 기업이 보유한 기술력 자체가 국내 뉴스에 잠깐 언급되는 테마가 아니라 실제 상용화, 정책 연계, 해외 수요까지 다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주가에 반영이 될 텐데 반영이 되기 시작할 때 따라가면 너무 늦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눈치채기 전에 거래량의 패턴이나 방향성을 좀 고려해서 우리가 저점에서 미리 매집을 해두는 겁니다. 지금 로봇 관련 일정들은 향후에 우리 하반기에 굉장히 많이 쏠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대응전략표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지, 향후 이, 삼 개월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제가 대응하는 이 대응전략표를 드릴 거예요. 우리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와 비중을 맞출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설계를 드릴 거고, 목표가까지 제가 설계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대응전략표 받으실 분들은 저한테 씨메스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 이제 대응 전략을 제가 다 드릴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어떤 종목을 바라봐야 되고 이차전지가 왜 지금 핫한지 이 부분도 제가 오래전부터 설명을 드렸었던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 조선주 그리고 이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핫하고요. 향후에 바이오 종목이 또 뜨거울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하나하나씩 잡아가지고 또 단기 매매도 하고, 또 단기 매매 성공하면은 또 이런 것들이 한번 올라가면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나오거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자, 시간을, 시간을 벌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분명히 좋아요. 대신에 이게 바로 내일 아침에 간다는 게 아니죠. 바로 하루아침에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계속 제가 이런 추천 종목들 매일매일 드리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끔 종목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종목에 대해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지금 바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리고요. 당일 매수 가능한 무료 종목까지 드립니다. 단순히 종목 추천만 하는 방 아니죠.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팔아야 할지 실시간 타점, 목표가, 손절가 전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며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최근에 오리엔트 전공, 넥스트아이, 윌비스, 솔트룩스, 씨에스윈드 등 이렇게 미리 잡아서 급등 전에 모두 타점 안내 드렸고 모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매번 놓치고 따라가는 투자 이제 바꾸고 싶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실시간 매매 타점, 히든 시나리오, 종목 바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종목 말고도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 하나의 종목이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어요. 이 종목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주도주가 교체되는 시점에 주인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 예, 자, 핵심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 기술력 중심 기업은 시장에서 재평가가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근데 기술력 자체가 이미 단순히 그렇게 평범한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국내 최초의 수준을 넘어서 글로벌 경쟁에서도 이미 우위를 가질 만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고, 실제 글로벌 상용화가 초임박했다라는 뉴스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에 정책 이슈까지 결합이 되면서 우리가 정보 싸움에서도 확실히 우위를 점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주가에 반영이 되는 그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남들보다 먼저 알고 선취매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이런 정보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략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바닥에서 매수하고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종목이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정도급 재료라고 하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터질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터질까 말까 한 그러한 빅재료 이슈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회가 왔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넉넉하게 물론 들어가면 좋겠지만 형편이 어렵다 하시면 단돈 백만 원 정도라도 투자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백만 원이 억대 계좌가 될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길 바라며, 그 전환점을 맞이하기 위해선 결국 도전을 해야 됩니다. 도전을 하는 자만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지금이 아니면 이 종목 다시는 이런 자리 안 올 수도 있어요. 누구보다 먼저 이 종목을 알고 싶다면 지금부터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디엔에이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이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사천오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